22번으로 가겠습니다. 22번. Too many officers in troubled cities라고 되네요. 이제 여기에 존재하는 너무 많은 그러한 공무원들이 이런 얘기죠. Troubled cities니까 당연히 문제를 가지고 있는, 다시 말해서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러한 도시의 너무 많은 공무원들은 잘못해서 생각하고 있다는 거야. Imagine. 그죠? 어떤 걸 갖다가 잘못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상상하고 있을까? 자, they can lead their city back to its former glories라고 했네요. 자, 그들의 그러한 도시를 다시금 back, 옛날의 영광으로, 그쵸? 돌릴 수 있다는 거죠. Former glories니까, 그치? 그 도시의 이전의 어떤 영광의 상태로, 그쵸? Lead, 끌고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뭘 가지고? With죠. 뭘 가지고? Some massive construction project인 거예요. 그죠? Massive 하면 대규모 이런 뜻이죠. 그죠? 대규모 건설 프로젝트를 뭐해서 가지고 통해서 이런 얘기죠. 근데 딱 대시가 저기 뭐야? 그쵸? 자, 이렇게 하는 것은 뭐예요? 똑같다는 얘기죠. 이 대규모 construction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어떤 스테디움을 건설하는 것인데, 근데 이제 이 새로운 경기장이나 또는 뭐예요? 경전철이죠. Light Rail System이니까 또는 컨벤션 센터. 컨벤션 센터 같은 경우 여러분들 그 회의 장소로 많이 이용되고 있는 그런 코엑스, 삼성 코엑스몰이라든지 아니면 부산의 벡스코 같은 뭐 일산에도 또 있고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컨벤션 센터 같은 거 아니면 어떤 주택 프로젝트 같은 거 이런 거 같이 좀 대규모 어떠한 건설 프로젝트를 가지고 이전의 영광으로 좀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뭐라는 얘기야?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with few, very few exceptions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few는 거의 있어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부정어죠. 그래서 exceptions 하면 예외죠. 그러니까 예외가 있다는 소리 없다는 소리야. 아, 예외 없지. 이런 얘기죠. 거의 거의 예외 없이 no public policy라고 했는데 이 no가 이렇게 문장 앞에 주어의 부정어로 잡힐 때는 여기 이제 동사 부정으로 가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때 그리고 또 no는 동사 부정으로 가면서 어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좋죠. 그래서 어떤 그러한 공공 정책이라고 하는 것도, 그쵸? 공공 정책이라고 하는 것도 cannot이죠. 늦출 수 있다 없다는 소리야. 늦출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The tidal forces of urban changes라고 했어. Urban 하면은 도시죠. 그러니까 도시 변화의 어떠한 tidal forces라고 했어요. 이 우리가 흔히들 tide 하면 무슨 말이에요? 조금 줄여서 tide라고 하면 조수 또는 조류를 말하거든요. 조류 또는 조수 이런 건데 그래서 ebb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거나 아니면은 low를 쓰시기도 하는 낮은 거. 그래서 low tide라고 하면 조수가 낮아지 조류가 이렇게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썰물이에요. 썰물. 근데 물이 이제 빠져가지고 갯벌이 싹 이렇게 드러나는 거죠. 이 수위가 내려가는 거니까. 반면에 이제 high tide라고 얘기하면 이거는 밀물이죠. 밀물. 물이 이제 밀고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high 대신에 flood, 그죠? 홍수처럼 이렇게 되는 물이다라고 해도 돼요. 그다음에 이제 tide 자체가 이제 타동사로 써서, 그죠? 극복하다, 뭔가를 극복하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고요. 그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조수, 조류의 뜻이에요. 근데 봐봐요. 이 조류 조수라고 하는 것도 물이 찰 때가 있고 그 다음에 물이 빠질 때가 있고 이런 거죠. 그걸 갖다 저 뭐죠? 어떤 인생의 그 굴곡으로 얘기하자면 인생에도 이렇게 들어올 때가 있고 빠질 때가 있고 이런 얘기지요. 그래서 인생이 흥할 때가 있고 망할 때가 있고 이런 얘기겠죠. 이게 바로 tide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까 tidal force라고 하는 것은 도시라고 하는 것도 흥망성쇠, 다시 말해서 잘 돌아갔던 그런 그 도시적인 어떠한 초창기의 도시의 모습이 있을 수 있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떠한 이유에 있어든지 어떠한 뭐예요? 좀 빠지는, 다시 말해서 어떤 영광이나 아까 전에 glories와 같은 옛날과 같은 그러한 어떤 활력, 경기의 어떠한 그 부양 이런 것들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선생님 보면 마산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는 수출 자유지역으로서 매우 많은 어떠한 기업적인 어떤 것들이 있었지만 조선업이었죠. 그리고 또 뭐 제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 남동 임해 공업 지역이 그렇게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근데 지금에서는 중국이라고 하는 아주 거대한 어떠한 그 제조 강국이 나타나면서 사실 우리 입지가 많이 제조업에서 줄어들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동임의 공업 지역에 대한 활기가 떨어지게 되고 결국에는 다시 사람의 부족이 그 뭐 사람이 또 이렇게 많이 인력이 필요 없다 보니까는 활력이 좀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마산이 많이 지금 힘들어지고 있죠. 창원에 비해서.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tidal forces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도시의 변화의 어떠한 흐름 이런 것들이죠.
그죠? 좋습니다. 우리는요, mustn't ignored라고 했어요. 우리는 뭐 할 수 없다고요? Ignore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무시하지 말 못하는 거죠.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Must라고 하는 것은 금지입니다. Must not이 붙었으니까 금지예요. 그러니까 ignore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주 강력한 뭐예요? 주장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시그널이죠. 그죠? 이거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 사람 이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뭐 하면 안 돼요? 요구, needs, 어? 이 수요, 요구라고 하는 걸 무시해서는 안 돼요. 누구의 요구죠? 가난한 사람들의 요구죠. 어떤 가난한 사람들이죠? Live in the Rust Belt. 이 Rust Belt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미독 북동부 쪽에 있던 그 지금 이제 바뀌었지만은 저 미 트럼프 대통령의 극렬한 지지 세력들이 됐었죠. 그죠? 그래서 좀 제조업에서 일자리를 좀 이렇게 잃었던 그런 백인층이 주로 살고 있던 그런 빈민층 가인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공장이 안 돌아갔으면 이 녹슨 벨트라고 얘기를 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런 Rust Belt에 살고 있는 그런 가난한 사람들의 어떠한 니즈를 무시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public policy라고 하는 것, 공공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should help, 뭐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바로 그러한 가난한 사람을 도와줘야 되는 거지. 사람을 도와주는 거지 poor places라고 하는 거죠. 어떤 그 지저분한 경관이나 뭐 이러한 것들을 어떤 places, 어떤 장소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가난한 장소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자, 빛나는 new real estate라고 했어요. 좀 반짝반짝 빛나는 그러한 real estate니까 부동산이죠. 새로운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may dress up라는 거죠. Dress up이라고 하는 것은 그 뭐죠? 옷을 아주 그냥 멋들어지게 입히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dress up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예요? 뭔가 declining city니까 퇴락하는, 쇠퇴하는 그러한 도시를 좀 아름답게 꾸며주고 좀 더 뭐 하는 거야? 뭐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렇게 될 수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요. 그죠? 하지만 it doesn't solve its underlying problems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러니까는 삐까번쩍하게 이렇게 construction 이게 real estate가 나온 이유는 결과적으로 부동산 경기, 다시 말해서 건축물을 많이 이렇게 뭐 휘황찬란하게 짓는다라고 하는 거, 그거는 그렇게 이렇게 쇠락하는 그런 도시의 어떤 외관적인 모습에서 어쩌면 꾸며줄 수 있겠지만 하지만 그것이요, 다시 말해서 이러한 부동산 관련된 이러한 정책들, 그다음에 뭐 건설 정책들 이런 것들이라고 하는 것은 doesn't solve, 풀지 못한다는 거죠. Its underlying problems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한 쇠락하는 도시, 여기 이제 its가 받는 거죠. 그런 쇠락하고 있는 도시의 어떤 기저에 있는 underlying, 밑에 딱 깔려 있는 그러한 문제들은 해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The hallmark of declining cities라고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hallmark가 주어죠. 좋습니다. 자, hallmark라고 하는 것은 특징이에요. characteristics. 그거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러한 쇠락하는 declining 하고 있는 그러한 도시의 어떤 hallmark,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is that that 이하인데 they have too much housing and infrastructure라고 되어 있네요. relative to the strength of their economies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이 쇠락하고 있는 도시들이 갖고 있는 어떠한 특징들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그죠? 뭐냐면 그 도시들이 declining cities가 되가겠죠. 그 도시들이 have too much 가지고 있다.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있다. 너무 많은 뭘 갖고 있어? 주택이 너무 많아. 그리고 기반 시설, infrastructure 같은 거 이런 기반 시설들이 너무 많다는 얘기예요. Relative to, 이 relative to라고 하는 건 뭐와 비교해서, 상대해서 이런 얘기죠. 뭐와 비교하고 뭐와 상대해서요? The strength of their economies, 그들의 어떤 뭐 그 도시의 경제력의 어떠한 strength, 규모에 비해서 이 말이죠. 이 경제력이죠. 이게 뭐 하면은 economic strength니까 경제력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경제 규모에 비해서 그 infrastructure나 housing, 그러니까 주택이 너무 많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with all that supply of infrastructure and so little demand라고 해서 가로 닫아야 되겠네요. 그죠? 이 모든 all that supply니까요. 어떤 structure, 어떤 건축물의 모든 어떠한 공급, 이 공급과 그리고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요? 이 너무 많다라 그랬죠. 그냥 공급은 많은데 수요가 좀 적은 거죠. 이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공급과 그리고 또 뭐야? So little, 너무 적은 수요. 이걸로 인해서 with 이걸로 인해서 it makes no sense to use public money to build more supply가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이 공급은 많은데, 너무 많은데 너무 수요가 적기 때문에, 그죠? To build more supply니까 더 많은 공급을 하기 위해서, create 같은 말이겠죠? 이 더 많은 공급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금 뭐 한다는 얘기예요? Public money, 세금과 같은 공적 자금, 이런 공적 자금을 이 사용한다는 것 자체는 make no sense인 거야. Make sense 하면 이해하다는 건데 no sense니까는 뭐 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의미 없다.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it to 이렇게 되겠죠. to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죠. 네, 이렇게 사용한다는 것 이것이 말이 안 돼. 뭘 하려고? 지금도 안 그래도 공급이 너무 많아 죽겠는데 또다시 건축을 해가지고 공급을 늘린다고? 말이 안 되는 거죠.
The folly of the building a centrist urban renewal이라고 해서 여기까지 주어네요. Reminds, 그죠? 물론 이제 정확한 주어는 folly가 되겠고요. Remind 다음에 사람 나와줘야 되고요. that절 이렇게 딱 잡아줘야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folly라고 하는 것은 이 어리석음이라는 거거든요. Folly, 그죠? Stupid 같은 얘기예요. 그죠? Folly하고 같은 게 stupidity. 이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거 잡아줘서 여러분들 fallacy. 자, fallacy라고 하면 뭐예요? 이건 오류예요. 이건 오류고 이거는 어리석음이라는 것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죠? The fallacy of hasty generalization. Generalization 이라고 해서 hasty 하면 성급하죠. 그러니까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라고 하는 거 이제 들어보셨을 겁니다. 단일적인 어떠한 예시를 가지고 전체적인 것을 갖다가 적용하려 때 드는 어떤 오류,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지나친 일반화의 오류다, 성급한 일반화 오류다 얘기하죠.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러한 어리석음입니다. 뭐의 어리석음이죠? 어떠한 건물을 중심에, 건물 중심에, 건축물 중심에 어떤 그 뭐죠? 건설 경기 중심의 어떠한 도시 재생 사업, 그죠? Renewal, 새로 재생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뭘 상기시켜 줍니까? That 이하. Cities가 are not structures. 도시는요, 이 건축물이 아닙니다. 그죠? 이 어리석음이거든. 빌딩을 중심으로 되는 이거 이 개발한다는 것은 어리석음이야. 그러니까 이 어리석음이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뭘 알려주는 거예요? 이 도시라고 하는 것은 are not structure. 그죠? 구조가 아니라 뭐가 나는 겁니까? 사람이라는 얘기야. 이래 사람이 중심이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조금 길었네요. 네.